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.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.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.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. 시편 삼십사 편 팔 절.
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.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. 시편 삼십사 편 팔 절. 아멘.
하나, 둘, 셋, 넷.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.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. 시편 삼십사 편 팔 절. 아멘.
아멘.
하나, 둘, 시작.
너희는 여호와의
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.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. 시편 삼십사 편 몇 절?
팔 절. 팔 절.
아멘.
예, 저도 타요.
아니, 아멘.
아멘.
네.